안녕하세요. 실버피크입니다. 테슬라가 지금 개박살 나고 있죠. 마이너스 6% 정도 푸장에서 얻어맞고 있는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거든요. 본장 가면은 말아 올려줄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이제 1시그마 하단이기도 하고, 그리고 결국에 중요한 거는 어닝이 나왔을 때 실적의 수치가 어떻게 돼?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 수치를 이렇게 뜯어보면은 QOQ, 그러니까 분기 기준으로 많이 성장을 했단 말이에요. 매출도 19 billion 하던 게 22 billion, 총 이익률도 16.3%에서 17.2%, 영업이익률도 2.1%에서 4.1%, 조정 EBITDA 마진도 14.6에서 15.1%, 그리고 뭐 부분별로 매출도 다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 서비스 매출도 많이 늘었죠. 뭐 인도량은 저번에 나왔고, 그래서 수치로 보면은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처음에 어닝 콜 발표 전에 주가가 앱장에서 한 1%에서 2% 정도 올랐어요. 이 수치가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올랐는데, 근데 일론 머스크가 어닝 콜에서 되게 자신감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저는 일론 머스크가 항상 현인콜을 해줬었는데 이번에는 되게 자신감 없는 그런 말투로 실적이, 로보택시 실적이 잡히려면은 우리 내년까지 기다려야 돼. 그리고 자동차 파는 거나 관세 얻어맞고 있는 것도 내년쯤은 돼야지 많이 완화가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뭐 실망 매물이 나왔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건 일단 개미들 생각인 거고, 결국에 기관들 들어오는 본장에 가면은 지금 좀 과매도 상태이기도 하고, 결국에 QOQ 기준으로 테슬라가 성장한 거는 팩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려주지 않을까라고 싶고, 그래서 어느 정도 올려주는 게 좋냐면 201선, 제가 계속 강조드리다시피 201선 318 위로 올려주면은 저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나 테슬라 이거 못하겠어, 변동성 너무 심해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가셔도 괜찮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주식이라는 게 나한테 맞는 게 있어요. 나한테 맞는 그 주식, 코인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은 다 이 주식으로 따였는데 나는 이 주식으로 벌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남들은 이 주식을 사면은 다 벌었는데 나는 이 주식 사면은 벌어본 적이 없어, 이렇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주식이 사람마다 다 다른데, 근데 테슬라의 이런 고변동성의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고 뭐 일론 한마디 한마디에 일희일비 하시고 이러시는 분들은 테슬라가 본인한테 안 맞는 거예요. 그 테슬라의 기술력 있잖아요. 그 physical AI에서의 그 기술력, 이거를 보면은 결국에 안 될 리가 없거든요. 이렇게 할 줄 아는 회사가 테슬라밖에 없는데, 비전 카메라 써서 자율주행 할 수 있는 데가 테슬라밖에 없는데, 이 테슬라의 기술력을 보면은 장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저는 여전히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의 이슈는 좀 단기적인 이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좀 지치는 포인트는 계속 일론 머스크가 내년에 될 거다, 내년에 될 거다, 뭐 2년 뒤, 뭐 3년 뒤, 뭐 이런 말을 하니까 이제 지치는 거고, 그리고 로보택시의 실적이 얼마나 잡힐 건지 가이던스를 좀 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걸 안 주니까 약간 좀 답답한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 뭔가 메인으로 테슬라가 많이 펌핑이 될 거면은 11월에 주주총회 있잖아요. 이때 뭔가 제대로 가이던스를 제시해줘야 그때 좀 테슬라가 제대로 된 상승을 할 것 같고, 그러니까 가이던스 줘서 기관들한테도 오케이고 개미 투자자들한테도 좀 어느 정도 장밋빛 희망을 주고, 이래야 이제 좀 제대로 된 내러티브가 완성이 되면서 11월부터 뭔가 제대로 된 상승을 할 것 같고, 지금은 뭔가 빠져나가는 사람이랑 들어오려는 사람이랑 그리고 계속 가만히 홀딩하는 사람 약간 혼조세다 지금 장은. 그래서 아무튼 차트를 보고 대응을 해야 되니까 차트를 짚어드리면은 결국에 200일선만 키고 볼게요. 이 200일선 얘랑 이 하락 추세 있죠, 이거 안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오면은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근데 만약에 오늘 종가로 이렇게 밑에 이렇게 잠겨요, 음봉으로. 이러면은 저도 일단 아웃 할 겁니다. 저는 참고로 테슬라 어디서 샀냐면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이 봉에서 샀습니다. 다시 200일선 위로 올라오는 거 보고 샀고, 만약에 오늘 종가가 마이너스 6% 정도 된다, 311불에 만약에 종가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때 저 따라 사신 분들은 대략 마이너스 3% 정도 손실이고, 그리고 뭐 TSL을 사신 분들은 마이너스 6% 정도의 손실을 보고 이제 나가시겠죠. 그래서 뭐 장기 투자하는 거 테슬라 정리 안 할 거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저는 뭐 크게 걱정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테슬라 이거 몰빵이면은 좀 힘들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테슬라 몰빵이신 분들은 좀 힘드시면은 어느 정도 매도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다른 주식으로 잘 찾아 나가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근데 아무튼 뭐 결론만 말하면은 저는 본장 가면은 말아 올릴 것 같고, 이거 이 트라이앵글 안에 있으면은 테슬라는 괜찮다. 그리고 수치가 잘 나왔기 때문에 본장까지 가봐야 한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그렇게 크게 짚어드릴 거는 없는 것 같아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네, 아무튼 그렇고, 그리고 코인도 지금 전체적으로 조정이 좀 들어오고 있죠. 네, 저는 이거 게시물에 미리 말씀을 해드렸고, 3680에서 불타기 한번 하고 3670 밑에 봉 잠기면은 전량 익절 예정이다. 그리고 코인 all out 했다. 이때 3670 밑에 봉이 잠겨서 코인 전부 다 나갔고, 도지, 리플, 솔라나 이런 것도 전부 다 나갔었죠. 그리고 지금 이제 이더리움만 계속 제가 추매하고 있다고 공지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그 ETF 자금 흐름이 너무 bullish해서 결국 좀 조정 주다가 다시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도 지금 계속 추매를 하고 있고, 대략 지금 한 50% 살짝 안 되는 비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차트 보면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아직 이 박스 근처에 있고, 그리고 이 박스 하단에서 일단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반등이 나왔죠. 반등이 나왔고, 결국에 근데 이 박스보다 중요한 거는 일봉상에서 이 하락 추세를 이렇게 넘겨서 안착하고 여기도 넘겨서 안착하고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좋은데, 자, 일단 일봉에서 보면은 하락 추세 있죠. 이거 중간에 있는 선인데 얘를 확인을 했었어요. 어제 확인을 했는데 근데 오늘 또 확인을 한 번 더 했죠. 그래서 이거 보면은 좀 나쁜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결국에 이 추세 위에 다시 캔들 올라오면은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그리고 주봉에서 봤을 때 이거 주봉인데 이거 지우고 보면 주봉에서 원래 얘를 확인을 안 했었어요. 이 밑꼬리가 없었어요. 원래 어제까지 이 밑꼬리가 없었는데 이게 오늘 좀 하락하면서 생긴 밑꼬리거든요. 그래서 주봉상에서도 원래 확인하고 가면 좋은데 확인을 한 번도 안 하고 있다가 지금 확인을 한 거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주봉 마무리가 딱 이 정도 수준에서 이번 주 일요일에 대략 한 3600, 지금 33인데 이 정도 수준에서 마무리돼서 여기 3550 밟고 테스트한 거다라고 하면은 이 다음 주에 다시 이런 봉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계속 조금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사 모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많이 좀 걱정하시는 게 리플 도지 뭐 이런 거 같거든요. 네, 이건 일단 리플 차트고 리플 일봉인데, 리플은 1시간 봉으로 보면은 제가 중요하다라고 했던 라인이 여기 라인입니다. 3.41 라인이었어요. 제가 여기 위에 있으면은 long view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short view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밑으로 깰 때 그냥 다 전량 익절한 거예요. 저는 이거 밑으로 깨는 봉 나올 때. 그래서 뭐 별거 없고 그냥 지지선 잘 그어놓고 그거대로 그냥 플레이하면 되고, 그래서 반등이 언제쯤 나올까 이거를 보면은 지금 RSI가 이런 식으로 살짝 올라갔죠. 근데 주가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1시간 봉 상에서 일단 divergence 조금 걸려 있고 이 점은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일봉에서 봤을 때 지금 찍고 올라온 매물대가 여기거든요. 제가 파란 선 그은 거. 근데 여기도 나름 되게 상단 매물대로 작용을 많이 했던 부분이라서 여기를 찍고 올리는 것도 괜찮은 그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같은 경우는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 이거에 따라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빠지면은 얘는 여기서 이대로 올리는 모양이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올리면은 여기서 한번 더 빠지는 모양이다. 그래서 손절하실 분들은 지금 손절하기엔 이미 늦었으니까 그냥 가만히 계시고, 지금 일단 물타기를 하고, 그리고 여기 2.96이거든요. 2.966이에요 정확히. 그래서 여기 밑으로 뭐 1시간 봉이라든지 4시간 봉에서 깨는 게 나오면은 이때 손절을 해야지, 지금은 손절하는 타이밍이 아닙니다. 이미 늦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가만히 계셔라. 다른 코인들도 대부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중요한데, 자, 일단 일봉으로 보면은 급격하게 빠진 만큼 급격하게 다시 올라가고 있고, 그래도 그나마 좀 긍정적인 거는 올라갈 때 그래도 윗꼬리가 조금씩 나오고 있으면서 좀 이제 하락 저항을 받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를 좀 쪼개 볼게요. 4시간 봉으로 보면은 저는 일단 여기 62% 라인이거든요. 저는 62% 밑으로 봉이 이렇게 빠지면은 다시 불장으로 갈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계속 62%에서 오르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제가 이것 때문에 이더리움을 50% 비중밖에 아직 안 태운 건데, 얘가 만약에 빠지면은 다시 한번 이제 불장이 올 거고 여기 다시 내려오겠죠. 그리고 얘가 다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위에 매물대가 막 뭐가 없거든요. 그래서 alt들은 좀 박살이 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 보면서 이 비트도미가 62% 위로 올리는지 내리는지 이거 보면서 alt 물 타고 손절할 분들은 손절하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튼 리플은 지금 손절하기에는 제가 보기엔 좀 늦은 것 같고, 좀 물타기 하고 2.966 여기 가면은 이제 손절하는 게 맞지 않나. 네, 도지는 사실 여기 넥라인을 지켰어야 되는데 이 친구도 똑같아요. 리플이랑. 얘도 여기 넥을 1시간 봉으로 보면 이렇게 내려오는 봉이 나왔죠. 그럼 이때 매도하는 거예요. 이때 넥라인을 위로 올리면은 bullish로 보는데 이 bullish로 본 게 깨진 거니까 넥라인 밑으로 다시 내려오면은 또 내려오니까 매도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코인 all out 했다라고 했을 때가 딱 이 시점이었습니다. 그 뒤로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얘도 그래서 리플이랑 같이 divergence 걸려있나요? 라고 하면은 얘도 이렇게 이렇게 빠졌잖아요. 근데 얘는 RSI 보시면은 RSI도 같이 이렇게 빠졌죠. 그래서 도지 같은 경우는 뭐 divergence가 걸려 있지는 않고 일봉으로 봤을 때 지금 라인 여기를 이렇게 찍어 보면은 오늘 나온 저가 라인을 여기가 뭔가 지지가 나오기에 충분한 자리였냐 하면은 그거는 조금 아니거든요. 물론 나올 수가 있는 자리긴 한데 그렇게 신뢰도가 높은 자리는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도지 같은 경우도 지금 손절하기에는 약간 좀 늦은 감이 있고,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 결국에 이거 보면서 62% 이렇게 뭔가 꽉 찬 봉으로 이렇게 넘긴다, 양봉으로 이렇게 넘긴다, 그러면 이때 그냥 뭐 손절하시던지 하시고, 그게 아니면 일단 킵, 예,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결국에 이 비트코인이 요즘 횡보를 좀 하고 있죠. 여기 이거 1시간 봉인데 계속 여기서 횡보를 하면은 alt가 계속 올라주면 좋은데 비트 도미가 좀 오르면서 비트는 횡보하는데도 불구하고 alt들이 약간 좀 조정이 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 추세를 보면은 결국에 나쁘지 않거든요. 그냥 전형적인 박스권 횡보고, 네, 일봉으로 봤을 때도 되게 봉 모양이 많이 더럽게 나오는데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좀 모으면서 수렴을 하다가 뭐 이게 언제쯤이지? 뭐 7월 말? 이때가 7월 말이거든요. 이쪽 부분이 7월 말까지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가 올라갈 것 같고, 그렇게 된다면 일단 비트가 오르면 다른 alt가 오르는 건 국룰이기 때문에 뭐 다른 alt들도 잘 올라가겠죠. 근데 뭐 제일 좋은 거는 비트가 이런 식으로 오늘 오르고, 그리고 비트 도미가 빠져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그래서 뭘 봐야 돼요 하면은 비트 도미 보시면 되고, 비트코인은 언제 보면 좋냐면 이 박스 있죠. 여기 이 하단 매물대 절대 깨면 안 되거든요. 여기가 116.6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안 깨는지만 체크하면은 그 외에는 전부 다 지금은 비트 도미가 중요하다. 그래서 비트 도미 62% 위로 안착하는 봉이 4시간 봉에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거 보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다. 이게 이번 영상 요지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참고로 저 uvix 이거는 오늘 17.4에 물 탔습니다. 그래서 평단 19로 만들었고, 저는 이거 한 20 그래도 중반까지 오를 때까지는 계속 홀딩할 예정이고, 아마 8월 달까지는 그래도 계속 이렇게 맞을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이런 변동성 큰 거 들어갔으면은 이런 각오는 당연히 하고 들어가는 게 맞기 때문에 저는 뭐 아무렇지 않은데, 근데 이제 무턱대고 제 말만 듣고 그냥 uvix 오른다니까 사야지 하신 분들은 좀 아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저도 계속 홀딩하고 있고 8월까지, 그리고 8월에 풀백이 없을 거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그냥 계속 저랑 같이 들고 가시면은 뭐 수익 보고 나오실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예. 이게 스파이랑 QQQ가 이렇게 조정 없이 넥을 이렇게 돌파하고 매일매일 쳐 올리기만 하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전혀 말이 안 되는 일이에요. 이거는 조정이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고, 저는 사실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지금 더 좋아요. 이 유빅스로 더 많이 먹겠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 중요하게 봐야 될 거 요약을 해드리면은, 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201선 여기에 사실 일봉 마감 되냐 안 되냐로 트레이딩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내일 나오는 일봉이 318 여기 밑에 잠기냐 안 잠기냐 이거 봐야 되고, 그리고 이더리움, 그리고 도지, 그리고 리플 이런 애들은 비트코인 도미넌스 보면서 매매하자. 근데 이더리움은 대장이기 때문에 제가 가격을 좀 짚어드렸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3550 여기 일단 4시간 봉 상에서 지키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이대로 비트 도미가 그냥 뭐 횡보만 해줘도 잘 갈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비트 도미가 내려오는 게 컨펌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은 조심하자. 이게 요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인 하시는 분들은 비트 도미 참고하고, 비트만 하시는 분들은 이 116.6K 지키는 거 이거 확인하면 되고, 테슬라 하신 분들은 201선 318 오늘 일봉으로 마감 지켜주는 거 이거 보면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좋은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